스테프부터 오른발로 밟아주세요. 중앙부터 바라봐 주실게요. 자, 몸 돌려서 오른쪽 끝까지. 오른쪽 끝까지요. 어, 왼쪽도 몸 돌려서 시선 끝까지.
여기 아래 한 번만 봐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자, 손인사 할까요? 손인사. 네. 자, 손하트 해주세요. 손하트.
끝까지 부탁드릴게요.
손가락 하트 이렇게 하세요. 이렇게. 이거. 한, 한 손만, 한 손만.
그대로 오른쪽이요. 왼쪽도요?
네, 왼쪽도 끝까지.
왼쪽 하트요. 예, 왼쪽 하트요. 할 수 있어요? 예, 예.
네,
감사합니다.
시선 안쪽으로 들어가실게요.